구설수에 왜 오르는가? 구설수는 이유 없이 생기지 않는다. 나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해도 실제로는 나의 습관, 버릇, 말과 행동 중에 문제가 쌓여 있던 것이다. 낮은 질량일 땐 티가 안 난다. 내가 아직 낮은 수준의 일을 할 때는 잘못해도 구설수에 오르지 않는다. 하지만 질량 수준이 높아질수록 그에 걸맞은 언행이 따라야 한다. 옛 버릇을 고치지 않으면 구설수로 드러난다. 질량이 30%, 40%, 70%를 넘어갈수록 갖추지 못하면 구설수는 점점 강해진다. 처음 구설수는 작은 신호다. 이때 조용히 반성하면 쉽게 넘어간다. 대응하거나 반박하면 더 커지고 두 번째, 세 번째는 더 심하게 다가온다. 대중 앞에 선 사람일수록 책임이 따른다. 연예인, 공인, 리더 등은 인기가 생긴 후엔 더 바른 언행과 지적인 태도가 필요하다. 안 바뀌면 악플, 비난, 이미지 추락으로 이어진다. 자연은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변화하라고 알려주는 것. 구설수는 성장 기회다. 고개 숙이고 반성하면 사회는 다시 기회를 준다. 구설수에는 반응하는 것보다 성찰이 먼저다.